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덕비서당의 덕비입니다. 네, 오늘 어, 화면에 떡하니 격몽요결이라고 어, 쓰여 있죠. 네, 오늘 드디어 격몽요결 첫 수업입니다. 네, 그동안 여러분들이 어, 추구와 명심보감, 회몽초정 이 세 권의 책을 읽으시면서 좀 실력이 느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느셨으리라 어, 저는 생각됩니다. 네, 어, 그것들은 음, 오늘 배울 음, 격몽요결보다는 좀 짧은 문장들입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오늘은 마침내 어, 긴 문장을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어, 어, 우리가 오백 년 전에 어, 그 훌륭한 분을 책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음, 그런 첫 시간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어, 이거를 격몽요결을 함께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 그래서 나름 뭐 추구 때처럼 책을 펼쳐서 바닥에 놓고 이렇게 저렇게 해봐도 아유 불편하고 또 이렇게 만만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어, 인터넷에 격몽요결 원문을 다운로드를 받아서 제가 다시 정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또 편의상 어, 번호를 또 어, 이렇게 매겨야만 여러분들하고 어디 몇, 몇 페이지, 뭐, 뭐, 몇 번 뭐 이런 걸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제 나름으로 이렇게 했으니까 원문에는 없는 겁니다. 네. 그리고 구결도 어, 제가 다 어, 다듬어서 어, 한 거라 완벽하진 않아요. 네, 그런 줄 알고 어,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는 어, 책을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어, 제가 예전에 어, 이 격몽요결 어, 천안경전연구회에서 제가 받은 책이 하나 있어요. 이게 이제, 어, 이, 이, 이거는 제일 처음에 나온 건 오늘 배울 내용인데요.
이거는 이제 정조임금께서 어, 그 율곡의 책을 발견하시고는 기뻐서 이거를 뭐 붙인 음, 그 서문 같은 거예요. 요 부분은 이만큼은. 그리고 이제 이게 어, 율곡 선생의 어, 그 친필입니다. 그, 그걸 복사한 거죠. 네, 이렇게 잘 쓰십니다. 옛날 분들은 뭐 이렇게 일필휘지 막 흘려서 쫙 쓰죠. 이 글자가 이제 저는 좀 알아보겠는데 행서예요, 행서. 이렇게 잘 쓰십니다. 보시나요? 네. 이렇게 한 거를 저희는 제가 저의 서당 학생들한테는 어, 이렇게 좀 해서로, 이건 행서인데 요건 행서라면 요쪽에 해서예요. 이렇게 잘 정리를 해서 단정하게 쓰신 이 책을 가지고 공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원문이죠, 다. 근데 이제 어, 점은 이렇게 찍어 놓으셨어요. 네, 제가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구결을 달았습니다. 네, 그런 줄 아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음, 격몽요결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그 칠격, 아이몽, 중요요 말씀결이죠. 그건 뭐요? 그 아이를 혹은 어리석은 이를 치는 중요한 말씀, 또 아이를 치는, 그러니까 가르치다는 얘기는 아이를 가르치는 거죠. 아이를 치는 중요한 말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초학자들이 입문서예요, 말하자면. 네, 그래서 제가 이 원래 책을 보여드리면서 정조임금께서 쓰신 내용이라고 했죠. 네, 그러니까 제율곡수초 격몽요결 이렇게 써있죠. 어, 율곡이 손으로 쓴, 이럴 때 풀초자는 쓸 초자예요. 이렇게 아까 보면 붓글씨처, 붓글씨가 그 풀잎 뾰족한 부분처럼 막 휘갈려서 이렇게 쓰죠. 그러니까 흘려서 막 쓰죠. 그래서 쓰다 이런 뜻으로 쓰여요, 이게. 그래서 손으로 쓴 격몽요결에 제목하다, 이게 제목제 혹은 쓸제 이런 그런 얘기죠. 말하자면은 어, 누구의 말에 붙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도 누군가 책을 내면은 거기 유명한 인사께서 그 책에 붙임말을 해주시죠. 네, 그거와 같습니다. 네. 율곡이 손으로 쓴 격몽요결에 붙이다, 쓰다 이렇게 보십시오. 네, 모르는 낱말을 일단 보기로 해요.
자, 이렇게 일 번 이렇게 해놨어요. 제가 전문을 다 다루려고 하니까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눠 놨습니다. 그러면 사모할 모죠. 네. 그리고 어, 모를 만한 게 별로 없어요. 자, 이거 점, 점, 점자도 배우신 거죠? 요거는 숨을 찬자예요. 숨을 찬. 구멍 혈 있고 쥐서가 있죠. 그러면 쥐가 구멍에 있으면 숨는다는 뜻이 되겠죠. 네, 그리고 자취적, 아우를 병, 나타날 저. 이거 그림화가 아니라 그을 획으로 읽죠. 획순, 획이, 뭐 글씨 쓰는 건 한 획, 두 획 하죠. 획, 획자예요. 또 잠잠할 묵. 이거는 모일개. 이거, 이 글자는 네 가지 음으로 읽히죠. 어, 모이다 하는 개, 뭐 무슨 결, 또 뭐 설 이름, 뭐 설이라는 신화가 있어요. 또 설, 또 나라 이름 할 때는 글로 읽, 글이라는 발음으로 읽어요. 그래서 거란 있죠. 거란. 거란은 이거 이 글자하고 불글단자인가 그렇게 해서 글단이라고 써 있어요. 저희가 읽기에는. 근데 그거를 거란이라고 읽잖아요. 그런 걸 활음 법칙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목단도 모란이라고 읽죠. 그러니까 목단도 어, 그 한자로 보면 목단인데 모란으로 읽거든요. 그래서 활음 법칙이죠. 그런 경우가. 네, 그래서 오늘은 뭐 우리가 개를 모으다 할 때 모일 개로 쓰여요. 오늘은. 그리고 뭐 묘할 묘, 더욱유, 끈을 절은 오늘 간절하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어, 그 다음, 자, 이거는 이말림 아시죠? 이거는 물 이름 영자예요. 물 이름 영, 뭐 물 그림자 영, 뭐 이런 뜻이에요. 또 벼루 연자죠. 그리고 빠, 빠를 극, 또 순수할 수, 뛰어넘을 초, 어, 나아갈 이에, 자, 모양자 혹은 자태. 자태가 모양이죠, 뭐. 그리고 갤제, 비가 개다 이런 뜻이요. 비갤제, 물 뿌릴 쇠. 또 어, 이거는 어, 온화, 온화할 애, 또 당길 읍, 또 나머지는 없죠. 제가 편의상 이렇게 나눠놨다 그랬죠. 다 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네, 그러면 음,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 사람을 사모하면, 어, 지금 정조가 율곡을 굉장히 어, 평소 좋아하셨어요. 네, 그래서 그 사람을 사모하면 반드시 그의 글을 읽느니라. 자, 그가 가리키는 거는 율곡을 어, 말하는 거죠. 네, 그의 글을 읽느니라. 그의 글을 읽고 반드시 그의 마음을 구하나니. 아, 이 선생은, 어, 율곡 선생은 무슨 마음이셨을까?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곧 마음이 곧 그 사람이라 이럴 때 곧변입니다. 그렇죠. 어, 그 마음이 또 말로 나오고 말이 곧 또 글이 되잖아요. 그것은 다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을 알려면 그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려면 책이 있으면 좋겠죠. 네. 또 꼭 반드시 그런 것만은 또 아닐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평소 어, 행동하는 자만이, 그리고 실천, 그러니까 언행일치가 되는 자만이 존경을 받을 수가 있죠. 네. 이런 고로 벗을 숭상하는 자는 미상불 나오지. 미상불. 그 뭐 미상불 혹은 부득불, 이런 문장은 뭐라 그랬어요? 일찍이 뭐뭐하지 않을 수 없다. 혹은 일찍이 뭐뭐하지 아니치 않는다. 이건 뭐예요? 강한 긍정이죠. 네. 어, 벗을 숭상하는 자는 일찍이 글로서 먼저 삼지 않을 수 없으니, 자, 아닐 미자는 없다 이런 뜻으로 되는 거죠. 그러지 않을 수가 없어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내가 어, 이 율곡을 사모하는데 어, 글로서 먼저 어, 보지 않을 수가 없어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제 사모하는 바의 사람의 글로서, 내가 평소 아끼는 어, 율곡의 글로서 보니까 이 얘기야. 이 책을 발견한 거야. 지금 오늘 격몽요결 책을 발, 발견을 한 거야. 그래서 기뻐서 이걸 쓰시는 거예요. 수초본이란 말이야. 그래서 손으로서, 그러니까 손수 썼단 말이지. 손으로서 스스로 점찬한 자취를 보탤 중자, 거듭중 보태다 이런 얘기야. 어, 보태었으니 이런 얘기야. 그러면 점찬은 뭐냐? 점 찍고 숨기다 이런 뜻이잖아. 요것만 보면. 그러니까 글을 어, 쓸 때 어떤 거는 점을 찍고 어느 부분은 또 지우고 하는 게 점찬이에요. 그러면 말하자면 다듬는 거죠. 글을 다듬는 작업을 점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손으로서 스스로 다듬는 자취를 보태었으니, 누가? 율곡 선생께서 아까 보여드린 그 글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손수 쓰셨잖아요. 네, 곧 아울러 그 마음이 획에, 그 글씨 쓴 획 보셨죠? 획에 나타남으로 더불어 장차 중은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장차 중은 이거는 어, 정조의 마음이죠. 이거는 율곡의 획이라면은, 그러니까 장차 마음속에 묻게, 그러니까 어, 말하지 않아도 어, 알아지는 거, 알아차려지는 거, 그 얘기죠. 마음에 어, 잠잠히 어, 모인다, 마음이 꼬인단 말이야. 음, 모일 바가 있으니, 그러니까 아는 바가 있다는 얘기야. 장차 마음속에 잠잠히 알 바가 있으니, 그러니까 조금 의역을 한 거예요. 모일 바가 있다 해도 돼요. 마음속에 이렇게 모인다는 얘기야. 표현이 재밌죠, 뭐. 그러니까 그 마음을, 마음을 구하는 묘미에 이미 더욱 간절하지 않겠는가. 그렇죠. 마음속에 어, 침묵하여 아는 게 있어지니까 그 마음을 구하는 묘미가 더욱 간절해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문성은, 자, 이 문성이라고 한 거 보면은 어, 율곡의 그 시호는 문성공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전에 시호법에서 그 시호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네. 그 문자가 붙을 경우는 그 말하자면은 문장가들을, 문장가들한테 붙이는 그 시호가 대부분이다. 그런 말했죠. 이제 그래서 문성공이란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율곡인 이 문성은 내가 존경하여 사모하는 바라. 그러니까 그의 전설을 읽고, 그러니까 율곡 전설을 읽고 그 사람을 상상해 보았더니, 네, 시대가 이백 년 후의 사람이란 말이야, 정조는. 그러니까 선조를 상상해 봤더니 그 평소 그랬는데 어, 근래 요즘 이런 뜻이지. 가까울 거는 요즘 임령에, 자, 임령은 강릉을 달리 부르는 음, 명칭이에요. 그러니까 물, 어, 물 이름령이잖아요. 그러니까 강릉에 호수가 많죠. 네, 그리고 어, 뭐 또 바다도 있고. 그래서 어, 근래 요즘 임, 강릉에 어, 수초한 바, 그러니까 초서, 그러니까 흘려 쓴 바, 수초한 바에 격몽요결 및 어, 남, 남겨진 벼루가 있다는 것을 듣고, 아, 소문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왕이니까 빨리 취하여 그것을 보니 신하들한테 야, 그거 좀 빨리 구해와봐. 나 좀 보자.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랬더니 아까 보신 그 책이에요. 그 점획이, 글자에 점 찍고 획 찍고 한 게 점획이 새 것과 같고, 종시가 처음부터 끝까지 글씨가 똑같아. 종시가 한결같아서 너무너무 기뻤어. 그래서 밝고 순수하고 어, 어, 어떻게 좀 뛰어넘고 나아가는 자태와 그 고결한 어, 율곡의 모습이 상상이 되는 거야. 그리고 광제 쇠락한 기상이, 이런 얘기요. 광제는 광풍재월의 줄임말입니다. 광풍재월은 어, 많이 쓰는 말인데, 담양에 가면, 그 전라남도 담양에 가면 소쇄원이 있죠. 소쇄원에 가면은 그 두 정자가 있는데, 어, 광풍당인가 있고 또 제월당인가 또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게 이제 요걸 나눠서 해놓은 거거든. 그러니까 광풍이라는 거는 바람풍이지, 여기. 광풍은 뭐냐면 낮에 빛이 있을 때 그 바람이 시원하게 부는 걸 광풍이라고 하고, 제월은 비가 그치고 난 밤하늘에 달 뜬 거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얼마나 개운하고 선명하겠어요. 그거를 의미하는 거고, 쇠락이라는 것은 물 뿌려서 떨어뜨리다 이런 얘기니까 물을 뿌려서 싹 쓸려 나간 모습을 얘기해. 그러니까 시원하고 깨끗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주 선명하고 깨끗한 그런 기상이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광제 쇠락의 기상이. 그러니까 어, 뭐 그러니까 온화하게, 애연이는 온화하게 뭐 아른아른 이제 마치 어, 책을 펴보니까 율곡이 거기 서 있는 것 같단 말이야. 짠 하고 상상이 가시죠? 예, 어, 온화하게 가히 어, 책을 연 처음에 당겨져서 오, 이상하게 매력이 싹 다가온단 말이야. 그래서 문득 문득 문성이 떠난 지, 돌아가신 지 이런 얘기지. 문성이 떠난 지 이백도 남은 해인 줄 알지 못하니, 어, 지금 시대에 있는 사람 같단 말이야. 나하고 이백 년의 거리가 느껴지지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 그건 왜 그러냐. 내가 지금 책을 읽어서 그런 게 아니야. 첫 페이지를 열었을 뿐인데 그 얘기야.
그 책을 읽음에, 읽음을 기다림이 있어서 그러한 것은 아니니라. 뭐야, 그냥 책을 폈는데 그 순간 아, 마음이 막 쏠려가는 거야. 당겨졌다는 얘기예요. 네, 너무 기뻐서 이 어떤 설레임, 감동이 밀려왔다는 얘기죠. 다시 정리. 그 사람을 사모하면 반드시 그의 글을 읽느니라. 그의 글을 읽고 반드시 그의 마음을 구하나니 곧 마음이 곧 그 사람이라. 이런 고로 벗을 숭상하는 자는 일찍이 글로써 먼저 삼지 않을 수 없으니 이제 사모하는 바의 사람의 글로서 손으로서 스스로 다듬어, 다듬어진 자취를 보태니 곧 아울러 그 마음이 획에 나타남으로 더불어 장차, 어, 장차 마음속에 묻게 할 바가 있으니 그 마음을 구하는 묘미에 이미 더욱 간절하지 않은가. 이 문성은 내가 존경하여 사모하는 바라. 그의 온전한 글을 읽고 그 사람을 상상해 보았었는데 보았더니 요즘 강릉에 수초한 바에 격몽요결 및 남긴 벼루가 있다함을 듣고 빨리 취하여 그것을 보니 점획이 새 것과 같고 종시가 한결같아서 밝고 순수하고 뛰어넘어 나아가는 자태와 광제 쇠락의 기상이 온화하게 가히 책을 연 처음에 당겨져서 문득 문, 문성이 떠난 지 이백도 남은 해인 줄 알지 못하니 그 글을 읽음을 기다림이 있어서 그러함은 아니니라. 읽겠습니다. 모기인이면 필도 기서라. 독기서하고 필구기심하나니 즉심이 변기인야라. 시고로 상우자 미상불이 서위선하니 이금이 소무지인지서로 중지이수자 첨찬지적하니 즉 병역기심지저어획으로 이장유 이장유소 묵계 우중하니 기여구심지묘에 불기유절의호아. 이문성은 여소존모야라 도끼전서하고 상견기인이러니 근문 임령의 유소초 격몽요결급 유연하고 극취 견지하니 점획 여신하고 종시 약일하야 명수초의 지자와 광제쇠락지상이 애연가읍어 개건지초하야 홀부지거 문성 이백유여년하니 비유되어 도끼서이 연야라.